찜닭 대짜에 밥 세 공기에 그 다음에 이 감자튀김에 그 다음에 이 콜라까지.
아, 이거는 진짜 세 번째 손가락 안에 듭니다. 세 손가락 안에.
이거?
무조건, 예.
음.
둘 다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남바완 채널 자칭 대구홍보대사 심뽕입니다. 어, 저한테 찜닭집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우리 집 정말 맛있는데 사장님이 되게 겸손하시더라고. 우리 집 맛있는데 와서 맛을 좀 봐주면 안 되냐. 근데 그냥 찜닭집은 흔하잖아요. 근데 오시면 이만 원에 찜닭 대짜에 밥 세 공기에 그 다음에 이 감자튀김에 그 다음에 이 콜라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저렴하게 가성비 괜찮은 것만 해도 어, 한번 가볼만 하겠다. 그래서 이제 찾아왔고요. 또 저 혼자 먹기엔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 지병인 인사하세요.
<laughs> 통풍남. 네. 안녕하십니까, 통풍남입니다. 콩 한쪽도 나눠 먹자는, 네, 어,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 분이세요, 심뽕 형님. 그래서, 아, 저를 또 이렇게 같이 먹자. 아, 정말 많네요.
음.
일단은 보시면 알겠지만, 예.
일단 지금 이거는 원래 나오는 이만 원짜리 찜닭이고요. 그 다음 이거는 간장 맛 안 보기 위해서 소자로 순살로 한번 시켜봤습니다. 자, 자, 일단 맛을 리뷰를 좀 해야 되니까 양념은 딱 먹는 순간 드는 생각이 밥 비벼 먹고 싶다. 그 다음 이 집의 또 메리트가 밥을 그냥 볶아주신대요. 볶음밥도 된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먹고 볶음밥.
근데 저는 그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제가 탄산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이거 무조건 큰 거 준대요.
음.
이것만 해도 돈이 얼만데요.
그렇지. 이만 원 하면 찜닭 대짜에 밥 세 개에 이 콜라까지, 그 다음에 감자튀김까지 주니까 일단 하, 저 당면 귀신이거든요.
네. 네.
당면 좀. 얇은 당면, 굵은 당면 같이 들어있습니다. 음.
저는 여기 오기 전에 <clears throat> 이십 분 전에 먹고 왔는데 이게 들어가네요.
어, 먹어. 많이 먹어.
그러니까, 예. 보통, 보통 찜닭집을 가면요, 아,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약간 스프 맛 나긴 마련이거든요.
음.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엠에스지의 맛을 약간은 느낄 수가 있거든요.
아, 그게 없어? 음.
어, 왜냐하면 판매를 많이 하고 좀 자극적이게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예, 엠에스지의 맛, 스프 맛이 없어요.
아, 그런 맛이 없다고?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물론 저것도 먹어보겠지만.
일단 당면.
음, 음,
맞죠? 음. 제가 말한 맛이 무, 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아, 맛있다.
와.
음,
형, 저 의사가, 의사 선생님이 통풍 때문에 치킨 먹지 말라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만 먹고 앞으로 안 먹을랍니다.
음. 그래.
예.
오늘만 먹어. 근데 이런 닭은 좀 괜찮을걸? 후라이드 이런 게 안 되잖아.
그건 그렇죠. 예.
그리고 이쪽은 뼈 있는 닭이고 이쪽은 순살이에요. 예. 이건 대짜고.
제가 물론 뭐 저희, 저희 지인들 중에도 저쪽에 찜닭 하시는 분도 있고 많으시잖아요. 근데 와, 이거는 진짜 세 번째 손가락 안에 듭니다. 세 손가락 안에 무조건.
이거?
예.
음,
둘 다요.
맛있다.
저도 약간 먹는 거에 대해서 약간 진짜 미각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아, 이거 맛있네요.
아, 얘는 그냥 오늘 저 따라온 거기 때문에 이 집이 맛있다고 얘기해 줄 필요도 없고 이런 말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맛있다고 하네요.
음, 진짜 나 그냥 먹는 시능만 하면 되는 건데. 근데 형이 나 배부른데 이거 먹자고 했을 때, 아, 또 뭘 먹어 했는데 계속 들어가네요. 그러니까요.
먹어, 먹어.
또 찜닭 먹을 때 이 콜라, 예, 드셔야죠.
당연하지.
예.
반드시 있어야지.
네.
그다음에 치즈떡도 들어있습니다.
찜콜.
음. 음. 사실 나는 닭고기보다 이 당면이 좋거든.
아,
맛있다.
진짜, 예, 인정. 아, 맛있다. 그 보통은 그렇잖아요. 그 솔직하게 그 음식점에 자신은 없는데 사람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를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뭐 형님한테 얘기하거나 아니면 뭐 뭔가를 좀 찍어달라고 하는데, 그 저는 맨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근데 여기 이거를 보니까 굳이 이거 이렇게 안 해도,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니처럼 생각할 수 있거든.
예.
근데 전화 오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자신이 있으니까 오라는 거야.
음, 그렇겠네요.
왜냐면 내가 맛없으면 또 안 올리잖아. 못 올린다 미리 말씀드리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맛이 없으면 전화를 못 해.
음.
사장님이 전화를 안 해.
물론 사람들마다 입맛이 다를 수는 있는데 제가 이거 봤을 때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맛있다 합니다.
음.
뭐 한 명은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진짜로.
맛있다. 국내산 쌀, 국내산 닭.
예.
원래 이거를 먹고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고 이거 먹고 하는데 맛이 참 오묘하게 이 잘 맞네.
그렇지.
근데 이때까지 형 따라다닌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형 맨날 국밥집 가고 이런 데 갔잖아요.
나는 감자 여기 한번 찍어 먹어봐야지. 감자튀김 양념에다가. 와! 먹어라.
뭐 떡볶이에 국물 찍어 먹듯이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음. 아, 나 이거 찍어 먹기 너무 맛있다, 감자.
기존의 찜닭은 이 맛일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솔직하게.
아, 생각했는, 음, 그러니까 뭐 엠에스지 같은 느낌이 없다.
근데 생각했는 맛과 그, 예. 보통은 형님 저한테 이렇게 잘 오자고 했는 게 뭐냐면 무조건 추천을 하잖아요. 근데 딴 사람들은 먹어보고 뭔 추천하냐.
음,
근데 제가 있잖아요. 제가 옆에서 형이 시킨 것도 아니고 내가 맛있다고 하는데 형, 그 나는 이제 미각을 평균적으로 잡으면 되거든요.
그렇지. 그럼 뭐예요?
김치 섰잖아.
뭐 또, 또 이거 또. 아, 예. 그러면 이건 빼고
와, 나는 이거만 먹고 이제 끝까지 먹고 이제 평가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이까지 또 주시네. 와, 김 봐요, 김.
김치
먹어볼게요.
국물 한번 먹어볼까?
어이, 뭐지? 잠깐만. 이게 뭐지?
닭이지.
아니, 그, 딱, 딱 맨 처음에 맛이 고등어 김치찌개찜의 맛이 약간 올라왔는데, 예.
뭐 느낌 딱 오는 거. 그러니까 김치찜이니까.
그 할매, 할머니들이라고 하죠. 할머니들이 이렇게 끓여주는 고등어 김치찜의 맛이 약간 났거든요.
음.
났는데 여기서 닭고기를 먹는 거죠.
그렇죠. 이게 김치찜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laughs> 네.
진짜 김치찜에 들어있는 닭이에요. 아, 이거는 밥도둑이다, 밥도둑.
예를 들어 갖고 왜 사람들 보면 가족 그 모임할 때 되게 좋은데 뭐 이렇게 한정식집 가려고 하잖아요. 여기 모시고 오면 어른들한테 무조건 칭찬받는다. 김, 김치찜닭.
아, 이거 김치. 음. 아, 나 지금 먹은 거 중에 앞에 두 개 먹었잖아.
아.
나 이거 좋다. 네가 말한 대로 왜 억수로 맛있는 김치찜집에 그 김치찜에 닭 넣은, 닭 넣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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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딱 그 맛이다. 이거 맛있습니다. 진짜로. 고, 이 밥하고 같이 먹으니까 끝내줘요. 와.
음, 밥하고 너무 좋다. 밥하고 진짜 끝내준다. 지금 여기 옆에 손님이신데 저 이거 촬영하고 있으니까 뭐냐고 물으셔가지고 제 모자를 이렇게 보시더라고. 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거를 형이 저렇게 해주셔야지.
고맙습니다.
예? 저 우리 또 누님, 큰 누님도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알려주셔야.
그렇지.
형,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라고 생각을 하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유튜브를 많이 할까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많이 할까요? 여기서 문제 드립니다.
연세 많으신 분들 많이 볼걸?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일 점 오 배래요.
음, 구독을 안 하지.
어, 그렇죠. 뭐냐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보다 사십, 오십, 육십 대가 시간적으로 여유 시간이 더 많아서 그렇대요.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는 칠십 대, 팔십 대 할아버님들도 다 보신대요.
음,
지하철 타고 가시면서 보시고.
음, 그래. 오늘 새로운 거 하나 찾아냈다. 이거 완전 맛있다. 김치 찜닭 추천.
저는 간장찜닭.
음, 음, 음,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사장님 자신 있으니까 김치찜닭 주신 거죠.
음. 저한테 연락 주시는 업주분들이 장사가 안 되거나 맛이 없거나 이런 분들이 아닙니다. 다 자신 있으니까 연락 주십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화를 받으면 맛없으면 안 올립니다. 제가 얘기하거든요. 물어보세요. 제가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도 괜찮다고 오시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신 있는데 홍보가 좀 부족하다든지 그렇게 생각하셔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더 좀 잘 되고 싶어서 연락을 주시거나 그런 분들이니까 일단 제 영상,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일단 다 맛있다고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면 맛이 없거나 별로인 집은 안 올려요. 그냥 그냥 괜찮은 집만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니까 그 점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얘님 사우나 왔는 줄 알겠다.
아, 아, 저, 저 그거 있어요, 형.
뭐,
고춧가루 알러지 비슷하게 안면 다한증 같은 게 있어서 매운 걸 먹으면요, 확, 확 와요.
음, 사장님 밥 한 개 볶아주세요. 이게 볶음밥 해준다 하더라고.
음.
볶음밥을 별도의 요금을, 아, 그 별도의 돈을 받는 게 아니고 찜닭을 시켜 드시면 손님이 원해서 볶아주세요 하면 밥을 볶아주신다고 해요.
저 솔직하게 맛없으면요, 형님. 내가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땀이 이만큼 흘려가면서 같이 안 먹어요.
그렇지.
예. 땀 흘리는데도 막 땀 닦으면서 먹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음.
진짜로. 땀 이리 이마에 흘리는데 말라고 먹어요. 맞잖아요.
자, 이제 찜닭은 다 먹고 볶음밥 나왔어요. 볶음밥. 한번 먹어볼까요? 통풍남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요, 그래도 어른부터 한번 드셔야죠.
아, 괜찮아요.
아, 진짜요?
이 맛, 맛, 맛 보는 것도 예리하게 얘기하니까.
예. 예, 제가.
자, 한번 먹어볼까? 나도.
음.
음, 맛있다. 어이구, 이게 그냥 솔직히 그냥 볶음밥 그러면 그냥 밥 볶아주겠지 뭐 이 정도잖아.
예. 예. 예.
근데 무슨 이게 뭐 양념이, 저는 개인적으로 치즈만 올리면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지금 이 상태도 맛있어요. 맛있는데 아무튼 치즈만 올리면 훨씬 더 맛있는.
이거 우리 동네에 체인점 내면 잘 되겠다.
음, 김치 넣어서 맛이 더 확 살아났다. 이거 저는 볶음밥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일반 기본 찜닭 양념에다가 볶을 때 김치를 넣는데 이 집 아까 그 말씀드렸던 김치 찜닭 있죠. 그게 되게 맛있거든요. 그 김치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맛이 더 좋은 것 같아. 아유, 맛있다. 근데 지금 <clears throat> 닭을 세 마리 조졌어요, 둘이서. <laughs> 찜닭 세 마리를 조져가지고 배가 너무 불러. 일단 뭐 오늘 우리 때문에 어, 영혼을 달리한 닭 세 마리에게 먼저 어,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네, 위로의 말을 전하면서, 음, 미안하다는 말을 하면서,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네, 찜닭, 네, 맛집 이런 말은 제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그 닭들이 놓은 그 달걀도 있을 건데. 예.
맛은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드시고, 제 입에는 맛있습니다. 얘 입에도 맞고.
맛은 제 땀으로, 예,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네, 저는 내일 또 다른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남바완 채널 자칭 대공보대사 심뽕.
통풍남이었습니다.
바이바이.